이 배가 옵션입니다.
진짜?
이거 준다고?
배를 주지, 배를. 어, 진짜.
배가 포함이야, 배가 포함.
야, 그럼 집을 사면 선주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 배 있죠? 이 배.
이거, 이거, 이거?
예, 요거. 요거 기본 옵션이에요. 나는 이 집 진짜 마음에 들어.
음.
아.
배를 주잖아.
이 집에 살면은 그냥 선장님 되는 거잖아요.
선장님 되죠. 배가 옵션이니까.
주선장.
아, 주선장이죠. 여기에도 이게 최초일 것 같은데 기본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뭐가 있을까?
아까 배에도 기본 옵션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겁니다.
아, 이거 통발 아니에요?
통발인데?
어?
통발이 옵션이요?
옵션이에요.
아. 통발 옵션.
오, 재밌겠다.
아무나는 못하고 여기 실거주하는 사람들만 통발을 놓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관광객들 가셔가지고 통발 놓으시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됩니다.
예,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마을의 밭이에요.
그럼요. 그리고 본인들 그 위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 아무데나 놓는 것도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가조도라는 곳입니다.
어. 와, 물이 너무 깨끗해.
물 깨끗해.
물 너무 깨끗해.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응.
밑에까지 쫙.
우와, 진짜 물 깨끗하다.
물고기 다 보여. 아.
근데 이런 어항 인프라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어항 인프라는 처음이고 사실 여기서 지금 다 주민분들이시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업회 오시면 여기 앞에서 바로 물고기 나눠주십니다.
아, 이거 좋다.
뭐 이게 가져가. 이게
오늘 뭐 숙이네 저기 경사 났다며 이러면서 이거 큰 거 하나 딱 주시고.
굶어 죽진 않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보는 이 마을 view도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저 옥녀봉이
예쁜데 어. 유독 우리가 오늘 볼 집 저 집이 진짜 예쁘다.
튄다.
그 잘 어울려.
자, 위치 한번 보세요.
우와.
여기 진짜.
와.
위치 한번 보세요.
바로 앞에.
잠깐만, 뒤에는 산이야, 심지어.
뒤에 산이죠.
여기는 진짜 예뻤어요.
여기가 이게 실전 마을인데.
실전.
마을 이름이 실전이에요?
실전이야.
예, 예, 실전.
야, 인생은 실전이네.
실전. 예, 예, 실전입니다.
여기가 진짜 인생은 실전이다.
실전 마을이야.
실전 마을이고 여기가 실전항.
날씨 싹 좋아지니까 물빛이 너무 좋아. 여기 심지어 이런 가게들도 그렇고 이런 버스 정류장도 저 너무 예스러운데.
네. 아, 너무 정스럽죠.
상회, 상회 진짜 오랜만이야.
어, 실전 상회. 실전.
저런 데서 다 옛날 쌀도 팔고 막 이렇게 다 먹.
실전이죠.
다 팔아.
저게 실전이야.
그리고 꼭 이런 거 보면 뭐 요런 이렇게 전봇대.
네. 자기네 집을 직접 전봇대에 붙여놓죠.
맞아요.
이런 동네는.
아.
아유, 어머님들 안녕하십니까. 어머님 안녕하세요.
다들 미인이시네 또 여기 또.
야.
가조도 어머님들이 다 미인이셔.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예쁘셔?
가조도 진짜 좋네요. 공기 좋고.
물도 너무 좋고.
피부도 엄청 좋으시네.
앞에 그 너무 좋네요.
와, 진짜 얼마 안 됐다.
아니 다리 놓기 전에는 어떻게 다니셨어요 그러면?
제가 결혼한 지 사십사 년 됐는데 사십사 년 전에는
마흔 살 같으신데 사십사 년 됐어요?
여덟 개 마을을 뺑뺑 돌면서
버스처럼.
버스처럼 노선처럼 놓는.
아.
아. 어머니 여기 케이티엑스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케이티엑스는 어디냐면 우리 면에 면 소재지.
네. 같은 면이에요.
여기 오다 보면 사곡이라고 보였죠?
사고.
어.
예.
도로 위쪽으로.
그쪽으로 오는
그러면 호재가 호재가.
오, 이제 케이티엑스 생기는구나.
한번 저 집 좀 보고 오겠습니다, 어머니. 예, 예. 잘 보고 오겠습니다.
어, 이건가?
어디요?
바로
아, 누나 아까 여쭤본 거 그 우체국.
우체국, 어, 여기 우체국이었는데.
우와.
아, 우체국.
옛날 우체국이었다.
여기가 원래 우체국 자리인데.
아, 지금은 안 쓰고.
입지가 좋은 곳에 보통 우, 우체국이 생기거든요. 마을회관하고 우체국 사이야.
그렇지. 가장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머, 어머. 그렇죠.
위치도 되게 좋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가조도는 해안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드라이브 하시기 너무 좋아요.
예. 네.
와, 너무 좋다.
오, 해안도로.
우와.
아니, 이 집 보세요.
해놨다. 어머머, 파이어 피트도 있네.
파이어 피트도 되게 잘 해놨어요.
우와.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게.
그리고 여기는 원래는
어, 이거
우물 같은데?
우물이었어요.
우물?
오! 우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사생활 보호해놨구나.
프라이버시.
음. 이렇게 해놓고 저기서는 이제
삼시세끼 설거지 존.
이 타일도 옛날 타일.
갬성.
예.
저 갈색 갈색 타일 예뻐.
나중에 여기 파라솔 같은 거 펴놓고 여기 앉아서 그냥 바로 바, 바로 바다야.
너무 좋다.
view 미쳤다.
야, 여기 진짜 좋다. 어, 중문도 깔끔하게.
우와, 잘 돼 있다. 여기 무슨 아파트 같아요, 안에 내부는.
어, 정확합니다.
예.
네.
그대로 여기 앉아서 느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전체 여기 아, 누웠다.
나는 여기 안 앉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앉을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바로 바다 보이는
와.
여유 있는 집안에 살면서 하늘까지 챙길 수 있는 view 그런 어떤 느낌들이 막 오지 않아요?
그래.
어, 저기 누워 있는데 진짜 좋다.
사이즈는 그렇게 넓지 않은데 층고 때문에 좀 더 시원하네요.
맞아요.
네.
주방도.
어, 주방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집이 크진 않아요.
깔끔하네.
네. 아.
세탁실,
다용도실.
그다음에 여기 짜잔 여기로 한번 오셔야 돼요.
아, 뒤로 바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네.
뒷마당이 있구나.
어머.
여기 뒷마당인데
와. 너무 잘해.
텃밭 봐봐. 텃밭, 우와, 진짜 넓다.
제 기억에는 여기서도 이 형이 뭘 집어 뜯어 먹었던 것 같은데.
아.
그죠?
상추 잘 자란 거 봐.
와.
이거 이제 빨리 따먹어야 돼 이거.
이런 거 이렇게
응.
아주 안 큰 것 같은데. 얘 미치겠다. 또 시작이다.
시작이네.
또 시작. 야, 흙 있어. 야, 흙을
아, 뱉으면 돼, 뱉으면. 저는 무만 보면은 못 참아요.
대호 형이랑 같이 다닐 때 마취총을 하나씩 준비해 주세요.
무만 보면.
여기서 view 봐봐.
우와.
방view야. 이게 방view야.
이거, 이거 기역자 창은 신의 한 수다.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어, 화장실도 예쁘다.
깔끔하게 정말 아파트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자, 이제 주우재가 좋아하는 공간 나온다. <laughs> 실시간.
계속 실시간으로.
실시간.
여기 서재.
어.
여기 한번 보세요. View.
우와.
아.
우와.
어느 날
저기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배 들어오면 나가면 되겠네.
그렇지.
View를 볼 수 있게 유리로 벽을 한 게
네, 일부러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이게 벽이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답답하겠어. 근데 view를 이제 보장하는 거죠. 백 년이 지나도 여기 건물이 들어올 수가 없는 view예요.
그러네.
평생 보장.
일조권이나 이런 것도 침해당할 일이 없네.
침해당할 일이 전혀 없어.
우와.
타일을 너무 잘 썼어.
하나다.
되게
하네.
시원하다.
맑은 바다 같다.
그러니까 청량한 느낌이야.
오, 나 이런 데서
아니, 사진을 왜 이렇게 찍어?
아니 이제 이런 거를 제, 제가 딱 봤을 때 어, 예쁘다 싶은 것들은 찍어놔야 나중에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 나중에 또 집 사서 또
네, 또 인테리어 할 때 또
좋다. 손 씻으니까 내 집 같아요. 진짜. <laughs> 야, 좋은데요?
이 집은 전세고요.
전세고.
전세가 삼억 이천입니다.
삼억 이천.
네.
전세.
우와. 그림이다 진짜.
어촌마을 좀 좋은 것 같아.
이 배가 옵션입니다.
진짜?
이거 준다고? 배를 주지, 배를. 어, 진짜.
배가 포함이야, 배가 포함.
야, 그럼 집을 사면 선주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 배 있죠? 이 배.
이거, 이거, 이거?
예, 요거. 요거 기본 옵션이에요. 나는 이 집 진짜 마음에 들어. 아. 배를 주잖아.
어.
형은 자격증 있어서 저거 몰 수 있지 않아요?
몰 수 있죠, 몰 수 있죠.
네. 보트면허를 땄죠?
네. 그 작년에 땄고 기본 말고 필기까지 받았다는 그 이십오 톤 몰 수 있는 거 땄어요.
네. 아. 이 낚시 취미용은 이제 보트 면허 따는데 한 오륙십만 원 정도가 든다고 하네요.
작은 거.
예.
이 집에 살면은 그냥 선장님 되는 거잖아요.
선장님 되죠. 배가 옵션이니까.
주선장.
아, 주선장이죠.
또각또각 걸으면 어디선가 불어오는 바람이 기분 좋아.
오.
선장님 집이에요.
대지는 삼백팔 제곱미터.
어, 꽤 넓네요.
반짝 흔들리는 가로수.
꽤 넓습니다.
포도나무?
아, 포도.
우와. 그 날이 따뜻하니까 포도를 재배할 수 있는 거야.
잘 돼요.
아궁이 두 개.
저 무조건 백수.
사람 냄새 나는.
음.
진짜 시골 가정집.
어떤 느낌
근데 이제 짐이 많아서 이렇게 느껴지는데 사실 짐 이제 짐 다 이사 가실 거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리모델링 싹
싹 하면 되지. 문짝을 싹 바꾸면 돼요.
주방 하나에 방이 지금 세 개째.
방이 세 개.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음.
밖에 화장실 하나. 급할 때, 급할 때 밖에 하나 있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밖에 화장실 있으면 여름에 납량 특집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체험, 체험.
아이, 아니야, 수세식이야. 여기 푸세식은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바다에 들어갔다 나와도 집 안에까지 다 들어가서 씻는 거보다 바깥에 화장실 있으면 바로
그렇지.
야외에서.
아, 그렇죠.
씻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좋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옛날에 야외 화장실 했었을 때 공감하시겠지만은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안 가고 참는 거야.
아, 그치.
네.
최대한 참을 대로 참아.
참았다가 정점일 때 이제 가고.
아, 너무 추우니까.
그때는 변비란 것도 없었어요, 그잖아요. 가면 바로 그냥 나오니까. 그러잖아요.
그리고 오래 있어가지고 치질 이런 것도 없어요.
없어, 없어. 맞아.
그냥 바로 그냥 일초 컷.
어. 일초 그래.
그 옛날에 누가 책을 갖고 화장실 갑니까?
아유, 말이 안 되는 거지.
책 볼 시간 어딨어.
그 책으로 닦지.
빨리 그럼, 그럼.
그럼. 요거는 이제 매매로 나와 있고요.
매매로.
매매가 이억 육천.
이억 육천.
아, 배 포함해서.
배 포함.
배 포함.
자, 여기는 이제 요 군령포 마을.
우와, 양식장도 있네.
야, 저한 거 봐라.
아, 저는 저는 계속 저는 view 중에 아까부터 저런 거 이렇게 보면
어.
그러니까 아빠 아빠의 그게
뭐 올라와, 올라와.
그래, 어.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아버지가 어업을 하셨어?
우리 아빠 조선, 조선 회사에서.
아, 조선회사에 계셨어?
아, 진짜? 아, 진짜로?
그래서 제가 거제도에서 태어난 거거든요.
어.
넌 여기가 언젠가 돌아오게 돼 있어.
언젠가는 여기로 돌아오게 돼.
여기가 맞아.
너 언제, 지금 도시 좋아하지만 강남 좋아하지만 지금은 여기 돌아와.
돌아온다니까.
여기에도 이게 최초일 것 같은데 기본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뭐가 있을까?
아까 배에도 기본 옵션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겁니다.
아, 이거 통발 아니에요?
통발인데?
어?
통발이 옵션이요?
옵션이에요.
아. 통발 옵션.
오, 재밌겠다.
아무나는 못하고 여기 실거주하는 사람들만 통발을 놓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관광객들 가셔가지고 통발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예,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마을의 밭이에요.
그럼요. 그리고 본인들 그 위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 아무데나 놓는 것도 아니에요. 한번 가보시죠.
오? 올라오나? 진짜?
오! 오!
어, 한 마리 있다.
미끼가 있어, 미끼.
조그만 거.
근데 이, 이 고기도 대단하다. 자기보다 훨씬 큰.
아, 너무 조그마다.
아, 귀여워.
얘는, 얘는 살려줘야겠는데?
살려줘야지.
얼굴만 보여주고 살려주자. 얘를 잡으려고 노는 건 아니었는데.
아, 미안해. 아니야.
없네? 뭐...
아니, 옵션 치고는 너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뭐 아무것도 없네.
아, 기다려보십시오. 예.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더 있어요?
너무, 에이.
아, 통발이 여러 개.
왜 그러세요? 말씀드릴게요. 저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우리 통발입니다.
아, 그래서 옵션이라고 그러셨구나.
예.
꺼내봐. 뭐 있는 거 같은데?
나 마도로스 주우재. 아, 아빠, 아빠의 그게.
뭐 올라와, 올라와.
그래, 어.
어렸을 때.
그래서 제가 거제도에서 태어난 거거든요.
거제도 출신.
바다, 바다 남자, 바닷사람.
뭐 있는 거 같은데?
나 마도로스 주우재.
오!
오! 우와!
야, 큰 게 있어.
뭐야, 이거 영덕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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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세요.
큰 게!
확실히 바닷사람이 끌어올리니까 저런 게 나오잖아요.
어복이 있어.
다 이게 손을 탄다고.
게, 게, 게.
대박!
야, 이거 크다.
야, 크다, 이거 크다.
우와.
아, 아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아.
안 돼, 안 돼.
아, 나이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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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얘는 커.
아, 싱싱한 거 봐.
우와.
소라가 들어있어?
소라도 커요.
와, 꽉 찼다, 꽉 찼다. 크다. 어복 있다, 이.
어때?
이거 먹어야지. 자, 대호 한번 건져보자.
나이스. 어복.
우와!
뭐, 뭐, 뭐.
우와!
뭐, 뭐, 뭐. 진짜 대박.
아니, 뭐, 도...
나 어복 왜 이렇게 없어?
뭐야, 이거?
이거 도다리 아니야?
오,
아, 실해, 실해, 실해.
와, 크다.
대박이다.
우와!
와, 쟤 대박.
우와, 대박. 도다리.
우와.
오, 자연산.
묵직한데?
얘 쥐치인데? 얘는?
쥐치야?
귀여워.
와, 귀여워.
<laughs> 귀여워, 쥐치.
더 커서 오라 그래, 더 커서.
쥐치.
더 커서 오세요.
쥐치포.
아, 얘네도 이렇게 놔주는 재미가 또 있네.
어.
이거 잠깐 했는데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우와. 아유, 충분하다.
여기는 식재료비 세입되네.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냥.
그 매일 가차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뽑기 하는 느낌.
아.
오늘 볼 집은요.
네.
이 집입니다.
오.
우와.
이 동네가 진짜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아.
어? 보라색.
네.
보라색.
저기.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중개사님이시구나.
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인분께서 통영 시내에 거주하시면서 세컨 하우스로 활용하고 계세요.
네. 아.
통영이랑 거제랑 또 완전 가깝잖아요.
가깝지.
네.
열심히 보겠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딱 깨끗해 보실게.
아니 벌써 이런 거 써놓은 거 봐. 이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야 행복합니다가 아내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진짜.
굉장히 그 남편분이 로맨티시스트.
사랑꾼입니다. 예. I 저런 거 보세요.
I love you.
애교쟁이구나, 애교쟁이.
마당을 방수를 다 해놓으셨네요.
이러면 관리할 필요도 없지.
여기서 이제 감성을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요거 요즘 못 구합니다.
이거는 못 구해.
요런 거 못 구해요.
어우, 깔끔하다.
좋은데?
미러 볼이 왜 있을까요?
요거는 아 노래방.
아, 이걸 아내분이
아내분이 또 좋아하시고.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 아내분이 몸이 조금 안 좋으셨대요.
아.
근데 여기 와서 싹 다 나으셨대요.
스트레스 풀면서. 아, 그 옛날 다락도 여기.
아 이거 뭐야?
어.
열어봐도 돼요?
열어봐.
벽이에요.
우와 벽비요.
진짜 벽장이네.
다이닝 룸.
아, 여기 식당.
자, 여기가 이제 화장실.
오, 화장실 깔끔하다.
아 전체 리모델링 끝났습니다.
이거 이제 프린트, 프린팅을 하- 직접 하셨나 봐.
최근에 저거를 혼자 공부를 하셨대요. 그래서 네, 재밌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왜냐면 어르신들은 신기하잖아요, 저게.
맞아. 우리 아버지도 그런다. 우리 아버지도 그 컴퓨터 무슨 복사하는 거 배워가지고 계속 이런 걸 하고 싶은 거야.
식구 같은 거.
어.
나 이거 보면서 너무 귀엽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게 다 컬러 넣으신 거거든요.
그렇지.
그치, 그치.
근데 흑백으로 뽑으신 거야.
칼라 프린터기가 아니었던 거야.
아니면 설정 들어가서 컬러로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뽑은 거야.
귀엽다. 이 와 이래 흑백으로 넣어 넣어 이러면서 이제 그냥 붙이시는
이제 군데군데 가면 이런 거 이제 뽑아놓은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어?
보너스 부분이 있어요.
별채인가 이게?
여기도 똑같이.
찜질방?
어?
분명 이것도 주황색이랑 빨간색으로 하셨어.
노란색, 노란색 무조건 들어가는.
어, 이거 한번 열어보시죠.
아이, 난 안 믿어. 말도 안 돼. 어?
자, 문이 두 개가 나오죠.
여기 근데 약간 여기 약간
야, 잠, 내 향, 향 봐봐.
아까 집에서부터 뭔가 향이 나긴 했어.
향 봐봐.
어? 이거 그건데? 어, 편백향, 편백향.
편백나무 향 같은. 응.
아, 다 편백나무로.
그 아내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남편이 일일이 이제 좋은 것들로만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셨대요.
아. 아유, 그러네요.
한번 옥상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옥상.
위에까지 꼼꼼하게
와, 우와.
여기가 지금 사우나 공간이고.
아. 여기가 본체 공간.
우와. 대박이다.
여기 봐봐, 여기야.
진짜 외할머니 집 생각나.
우와.
아까 날 물었기 때문에 너는 놔줄 수가 없다, 도저히.
아이고, 냄비로 가네.
또 엄청 물렸어.
방금 물렸지만 얘는 죽었잖아요.
그거 아까 대호 물었던 거.
아까까지만 해도 바로 이 바다에 움직이던 거.
바로 있던 거. 음.
면발 쫄깃쫄깃해 보인다.
야외에서 먹는
게에서 나온 저 감칠맛이.
저거 봐. 김치 챙기고 김치 하나 딱 얹어.
저 근데 우재 코디님은 왜 먹는 장면이 안 나와요?
우재는 끝났어, 아까. 아까 탕수육에서 끝났어요.
근데 우재 코디님 진짜 탕수육 몇 개 먹었어요?
저요?
두 개.
두 개 정도? 두 개 반?
다섯 다섯 개.
에이.
아니 저거 근데 저게 조각이 누나 생각하는 요만한 조각이 아니에요. 한 이만해요.
그래 그래 그래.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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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만해.
이만하다고?
뭘 이만해.
손이 왜 이렇게 길어?
아유, 잠깐만.
아니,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아이 블랙 탕수육 요만했다 요만했다고.
아유. 아, 이 집 가격 제가 얘기했나요?
안 했어요.
어, 안 했어요.
이 집은 매매로 나왔습니다.
어.
매매.
이억 오천만.
아,
바닷가 바로 앞에.
뭐 손댈 것도 아무것도 없고.
네. 아,
고맙습니다.
어, 되게 새롭다.
이렇게 같이 나간 적은 별로 없잖아요.
예.
근데 다 같이 이렇게 편먹고 나가니까 훨씬 든든하고 집 보는 것도 좀 다양하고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장동민 코디님은 모르시겠지만.
누구 하나가 안 나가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뭐? 누구 하나가 안 나갔다고요?
뭐?
아, 소리 좀 그만.
종종 지역 임장을 좀 다니시죠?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